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st of July 2024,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좀 호재가 있어서 오늘 좀 오전에 4.9% 상승 중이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3.94% 좀 상승 중입니다. 좀 호재는 뭐였었냐면 그 자가면역 질환제 스텔라라 성분마비 우스테키누맙인데 요거의 바이오시밀러인 스테키마가 유럽에서 승인 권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승인 권고를 받으면 좀 이따가 사실상 승인이 되기 때문에 승인 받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6월 12일 날 품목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테키마가 유효성하고 안정성은 입증이 됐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국내에서는 지금 판매하기 위한 세부 사항을 지금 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아마 이제 최종 승인이 나면 본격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텔라라가 26조 4,200억이나 되는 큰 시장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일단은 미국은 좀 기다려야 될 거고, 우리나라하고 유럽 쪽에서 매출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 소식은 세계 약 중에서 1위를 하고 있는 키트루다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 약이 이제 아직은 좀 남았습니다. 미국은 2029년, 유럽은 2031년도에 특허가 만료가 되는데, 요거에 대한 임상 실험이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바이오에피스는 임상 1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 3상을 좀 이따 동시에 한다 그러고요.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임상 3상을 미국 FDA에다가 임상 계획 신청서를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CTP51 요게 키트루다가 아까 말한 스텔라라 26조보다 약간 더 많은 32조 5,200억 정도 된다 그러는데요. 어찌됐든 요 약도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최근에 또 식품 쪽에서 좀 받으면서 삼양이 있고 또 사조 대림도 좀 주식이 많이 올랐다고 그러는데 좀 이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서울 6월 평균 30도 사상 최고, 폭염 폭우 복합재해 온다. 바이든 사태로 민주당 대혼란, 오바마 질 바이든은 교체 안 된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국회의원 한 달 정청래 최민희만 보였다. 그랬고요. 2년 연속 세수 펑크 비상, 내수 부진에 구조 덜 거쳤다. 후원금 챙기고 책임 떠넘겨 동물보호단체에 두 얼굴 놓나. 그런 얘기 나왔고요. 수출 좋아 경제 괜찮다. 내수 가늠자 소매 판매 15년 만에 최대폭 감소했다. 그런 얘기 최태원 미국 AI 얘기뿐 AI 반도체 80조 투자하겠다. 2026년까지요. 성장 마중물 말라가는데 동행주스 위험한 신호가 오고 있다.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긴 용인 수지 쪽이니까 재테크 영어회화 탁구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즘 아무래도 너무 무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에어컨 바람 너무 세면 감기도 좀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